사장님, 저쪽에 공구리, 저쪽 바퀴는 저 공구리 타고 여기 합판 깔아가지고 조금만 와보세요. 그냥 상황을 보고.
이렇게 붙어가면요, 저쪽 짐을 떠야 되면은 이렇게 돌아야 돼요.
짐은 안 뜰 거야. 짐은 안 뜰 거야. 들어가서, 일단 들어가서. 들어가요, 들어가. 자, 여기서 작업해야 돼, 이제. 작업은 여기 밟으면 안 되고, 이 상태에서 작업을 가능하죠.
예.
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 요거도 요 큰 거도 저 뒤에 거고 세 개야 내릴 게. 내릴 게 세 개인데 요거 내리서 한쪽에 놓고, 예.
구석에 놓고.
그 다음에 요거 내려서 저기 저 뭐야, 요 니피 갖고 싣고 나가볼 거예요. 이거 저거다.
아니, 싣고 나가면 안 돼.
아니, 이거 다 니피 놓으면 우리가 저까지 밀어줄게.
예.
거기서 싣고 나가면 돼요. 이거 요 주차 이거 돌아간 거 넘어서. 그리고 또 변압기가 돈 300짜리가 1톤 300 나가는 게 하나 있어. 이게 그것도 이거 다 내려주면 우리가 저 너머로 밀어줄 테니까 그것만 실어다 주면 돼. 근데 오늘 저 지게차 와서 시간대로 하지 말고 오늘 하루 종일 받아요. 사무실에 내가 이야기 할 테니까 여기서 대기하고 저 일이 뭐 이렇게 뭐 1, 20분에 끝날 일이 아니니까.
아니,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
예.
시간으로 와서 뭐
이게 그 작업 내용이 그거야.
그냥 우려되는 게 이제 턴테이블이에요.
아, 그러니까 그거 싣고 나가지 말고
저희가 아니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, 예.
예, 아니, 무슨 얘기 아니까, 지금처럼, 예, 사장님, 지금처럼,
전에 다른 현장에서 파손이 돼서, 예. 안녕하십니까. 아니, 여기도 오세요?
빈 차로 들어왔으니까 빈 차로 나가시면 돼.
빈 차로 조심해서 나가는 그거 말하는 거예요.
네네. 네네.
됐어요?
짐 싣고 밟으면 안 돼요.
전화면
예, 예.
산놈 갖고 와요.
어떤 거요?
왜 안 돼요? 아니, 이 턴테이블 밟으면은 문제가 생겨서.
아니고 들어서가 여기까지만 내려주면 된다니까.
예, 예, 저기 뭐 상황 어떻게 한다고 작업한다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일단 요거는 들어도 되잖아.
아니,
그냥 여기다 한쪽에다 내려놓으세요. 여기다가.